꾼지야. <laughs> 꾼지야, 왜 이렇게 누나 쫄쫄이가 된 거야? 누나 내일 또 출근하는데. 그만 핥아. 꾼지. 응? 담당 환자분이 편지랑 직접 만드신 비누를 주셨어요. 감동이잖아. <laughs> 꾼지 씨, 인터뷰를 하는데 하품을 냈다 하시면 어떡합니까? 인터뷰를 하는데 이렇게 막무가내로 내려오시면 어떡합니까? 꾼지 씨, 꾼지 씨.
진통제 올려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와. <laughs> 잉크 커피. 매장이 무진장 넓습니다.
와보고 싶었는데 드디어 와봤습니다.
<laughs> 오랜만에 바질 페스토 파스타. 맛있겠다. 피자가 나왔는데 진짜 먹음직스러워 보여요.
너무 잘 시켰잖아.
몸단장을 잘하시네요, 꾼지씨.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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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잘하시네요, 꾼지씨. 한쪽 다리는 접고 한쪽 발은 아주 그냥 쭉 펴고. 꽁지씨, 상팔자세요. 꽁지씨, 꽁지씨, 누나 한번 봐봐요. <laughs> 누나를 이렇게 부려먹습니다. 부장 선생님이 사주셨던 올곡 땅콩버터 카스테라 2개랑
여기 땅콩버터 카스테라 2개, 식빵 하나.
귀여운 땅콩버터 이렇게 살 거예요. 이렇게 직접 여기서 만들어주시는 땅콩버터.
둥지 선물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버즈 케이스로 고통받고 있는 둥지를 위해 버즈 케이스! <laughs>
아, 내려주세요, 선생님.
네, 요거 큐커를 네, 모델로 한 버즈 케이스고요.
선생님 얼굴이 나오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 이제 크루아상 달려있거든요. <laughs> 크루아상 달려있는 버즈 케이스를 <laughs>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너무 제 취향 저격이거든요, 지금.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이 크로아상이 너무 약간 킥이야.
아, 맞아, 맞아. 킥이야.
이런 무상으로 주는 <laughs> 이 쓸데없는 이게 자꾸 벗겨지는 거 버려.
바로 버렸음.
지금 아주 완벽합니다. 이렇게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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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닫을 수 있고요. 너무 귀여워. 버리고 갈 거야. <laughs>
바로 버림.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잖아.
대환장.
아니, 지금 규카츠를 먹으러 왔는데 여기가 바로 지금 에어컨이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너무 안 익어요. 지금 규카츠를 1시간째 먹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다 못 먹었다고 지금. 아, 정말 힘들다. 다꾸를 다이어리를 시작한 하은이에게 주는 문구류.
아직 첫 번째라는 점.
네, 이것들은 아날로그 키퍼랑 조금 조그마한 스티커 이런 게 또 작게 작게 붙일 때도 유용하게 쓰이거든요.
오, 이거 마음에 듭니다.
그쵸?
내 스타일이에요.
귀엽죠? 응. 귀엽다고요, 그런 것들이.
이건 1탄.
응. 그리고 <laughs>
근데 왜 이렇게 많아? <laughs> 아니, 150만 원 인정.
이거 지금 가격이 한 150만 원 될 거야. <laughs> 아, 이건 또 제가 좋아하는 폴랑폴랑 작가님이 만든 건데 요 안에 폴랑폴랑 폴랑님 스티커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여기는 아마 알파벳이랑 이런 것만 넣어놨을 거예요.
대박. 너무 귀엽다. 오. 오, 폴랑. 폴랑 있습니다. 오. 오, 테마가 있네요.
네.
오, 대박. 오, 신기해.
알파벳 드리고
뭐가 엄청 많아요.
오, 오로라.
이거는
오,
confetti 시리즈입니다.
패티.
손재인 스튜디오.
우와, 진짜 예쁘다.
응. 그리고 또 제가 정말 사랑하는 스티커펀이랑 이게 선삼님이라고 제 덕후거든요.
오. 그러네. 선삼님.
네, 저의 연예인이시거든요. 선삼님이 만드신 시리즈를 좀 가지고 와봤어요.
오. 진짜 너무 많아요.
이거는 미세스 그로스만이라고 이것도 좀 유명한 거고요.
오, 와, <laughs> 귀여워.
약간 귀여운
와, 줄기.
실들.
오, 와, 아직 한참 더 남았습니다.
하하하.
오, 역시 문구 덕후님의 <laughs> 이건 더 두꺼워.
<laughs>
자, 일단 하나씩. 오, 네잎클로버.
이거는 정말 필수템이죠.
오, 런미모어.
네, 런미모어의 귀여운 그 숫자랑 이런 스티커고,
이거 귀엽다. 오, 오, 너무 귀여워. 오, 끝이 없어요.
네, 이거는 또 제가 좋아하는 소비상점에서 나온 건데 크리스마스 테마로 된 거고 또 귀엽지 않나요?
소비상. 오, 오, 귀엽다.
약간 수박 먹은 날에 수박 붙이고 <laughs> 약간 파인애플 먹은 날 파인애플 붙이고.
아, 그러니까. 아, 오늘 망고를 붙여야 되는데 망고는 없네요.
없어요. 그리세요. <laughs>
<laughs> 아, 그런 방법이? 오케이.
요것도 이 별도 제가 좋아하는 이제 훈지마켓의 이제 그거 그 식인데 두 가지 버전이에요.
오. 와, 이쁘다. 오, 다 마음에 듭니다.
이런
아, 이건 귀엽다.
약간 마스킹 테이프처럼 쓸 수 있는
<laughs> 오, 대박. 아, 얘 아까 있었던 애.
마이 멜로디.
아, 마이 멜로디. 오, 얘는 딸기.
네, 딸기 스티커고요.
오, 얘는 dolphin.
이게 또 여름에 또 이런 시원한 스티커가 또 필요하거든요.
그니까. 오, 청량. 청량 느낌. 오, 이건 딱 여름 재질.
맞아요.
응.
드랍실입니다.
오.
약간 이것도 한이가 좀 좋아할 것 같아가지고 깔끔한, 네, 이런,
오, 깔끔. 완전 제 스타일.
그리고 이제 이게 불꽃놀이.
오, 불꽃놀이. 불꽃놀이 좋아요.
제가 좋아하는 제 summer selection.
오. 오, 대박. 와, 여기 빙수, 빙수.
이거 붙이시면 되겠네요, 오늘.
<laughs> 오늘 이거 붙입니다.
<laughs> 이게 근데 망고인가?
<laughs>
레몬인 것 같은데.
그냥 망고라고 하세요. <laughs> 망고라고 우기기. <laughs>
약간 이런 게 또 귀엽게 잘 쓰여요.
아, 이거 귀엽다.
그래서 제가 깔별로 모아놓은 건데 잘 쓰일 것 같은 거 두 개.
오, 오, 이거 귀엽다. 오, 마이 멜로디 하나 더.
이거는 약간 좀 형광한.
오, 얘는 약간 강렬한 느낌.
네. 그리고 또 제가 좋아하는 <laughs> 네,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쟁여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오, 얘 예쁩니다. 오, 오, 대박. 꽃, 꽃.
너무 예뻐요.
오, 얘는 별.
별.
여기 과일 또 있다.
맞아요. 이것도 제가 좀 쟁여둔 것 중에 하나인데
대박.
귀엽고 잘 쓰여요.
대박.
응.
복숭아 먹은 날 이걸 붙이겠어.
맞아요, 맞아요. 이런 것도 좀 잘 쓰이는 이것도 약간 굉장히 그 다꾸러들한테서 이제 굉장히 유명한 그런 템들.
오. 대박. 마스킹 실. 요 시리즈가 엄청 많아요.
네. 왜냐하면 이 마스킹 실이 정말 깔끔하게 붙이고 하기 좋기 때문에.
대박. 약간 일제 향이 나거든요. <laughs> 일제 또 믿고 쓰는 일제. <laughs>
아, 이 스티커를 잘 만들어요, 일본 사람들이.
아, 이쁘다.
응.
하트.
하트.
하트 이쁩니다. 하트.
하트.
꽃도 있다.
꽃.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 이 꽃을 굉장히 좋아해요.
꽃 이쁘다.
작은 하트.
얘 하트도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게 다 동글뱅이처럼 보이지만 다 다르거든요. <laughs>
오. 얘도 사이즈가 다 다르게.
그쵸?
하트.
귀엽죠?
대박. 우와.
그리고 요거는 집에 한 50장 있는 것 같아요. <laughs> 50장 넘게 있을 것 같아요, 아마도.
럭키 네잎클로버.
네, 단종될까봐.
<laughs> 아니 근데 이거 하나에 242엔인데 도대체 저한테 준 게.
<laughs> 근데 이게 또 한국에서 샀기 때문에 보통 장당 한 3,000원에서 3,500원 이렇게 하거든요.
미쳤다. 와, 대박.
그래서 아마 이게 대략적인 가격이 한 망고 빙수가 나왔어요. <laughs> 지금 1시간 10분? 15분 동안 규카츠를 먹고 <laughs> 이게 밥을 먹은 건지 안 먹은 건지 모를 정도로 <laughs> 지금 굉장히 이게 좀 그런데 아무튼 이 약간의 좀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이 공허한 기분을 <laughs> 조금 완화시키기 위한 망고 빙수. 맛있겠다.
사실상 오늘의 저녁.
응.
<laughs>
맛있겠다.
맛있겠다.
우리 곤지 오늘 왜 이렇게 예쁘지? 왜 이렇게 예쁘지? 우리 곤지 오늘 왜 이렇게 예뻐요? <laughs> 어디 가요? 거긴 올라가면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여기로 가요. 다시 냉장고 위로 가요. 왜 이렇게 예쁘지? <laughs> 곤지, put your hands up. 곤지, put your hands up. 우우. <laughs> 냐옹. 어우, 조심해서 내려오세요. 냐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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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옹. 누나한테 왔죠. 모찌? 아유, 모찌예요. 모찌예요.
귀여워. 혓바닥 낼름낼름 거리는 게 너무 귀여워. 어, 뭐야? 그루밍 하는 거야, 너도? <laughs> 귀여워.
월요일 날이야 올라가는.
산책해주니까 너무 좋다. 운지 뭐 하는 거야? 사냥놀이 하고 싶어? 사냥놀이 하자고 누나한테 이렇게 와서 기다리는 거야? 맞아? 그래, 가자. 가자. 응, 가자, 가자. 시그니처 랩. 슝. 너무 맛있겠잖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콘크리트 엔젤. 맛있겠다. 만족스럽습니다. 맛있겠다. 슝. 좀 귀엽군. 불심 체크! 여기 번내 왔니? 중생. <laughs> 불교 굿즈 너무 웃겨. 오늘은 추석 연휴 마지막 전날. 조금 더워서 호돌이랑 타임스퀘어로 왔습니다. 얼마 전에 맛있게 먹었던 37.5도의 리코타 치즈 샐러드 파스타. 히히히히. 드디어 나온 명란크림 파스타. 소스를 부어요. 하트 들고 있는 핑구. 귀엽잖아? <laughs> 무슨 렌티큘러를 이런 걸로 만들어놨어. 너 되게 못생기게 나와. 내 눈엔 귀엽지만 이 고지기 넓은 침대에서 왜 거기에 껴서 자느냐고.
짜잔, 오랜만에 하은이랑 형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하은이랑 형님이 사는 곳까지 왔는데 이 두 분이 대왕지각을 하시네요. <laughs> 봐드립니다. 곧 다 와가신다고 하시니까. 2차로 카페. 다들 사진 찍는다고 바쁩니다. 이불 속으로 누나를 찾아온 꼰지. 가지런한 손뭉치. 오랜만에 쌀국수. 고구마 짜조. 오랜만에 오와. 무화과 케이크. 시즌이 아직 안 지나서 다행이다. 오늘은 일정이 바쁩니다. 지금 9시까지 도시락 봉사 가는 길인데 끝나고 하은이랑 만나서 밥 먹고 카페 갔다가 컬리 뷰티 페스타까지 가야 해요. 우. 점심 먹으러 도치피자 왔습니다.
오.
이거 둘씩 둘씩 먹자.
아, 그래 그래 그래. 이거 먹어. 이거 먹어. 이거 우리가 먹어.
우리가 이거 먹자.
코다리는 어디다 놓게?
여기 코다리 나올 거니까 요렇게 놓고 잡숴.
네, 코다리. 아, 그럴까요? 아.
코다리 여기 나올 거니까.
아, 여기가 된장.
아.
코다리.
된장. 오케이.
상이 부족하네.
아, 여기.
꽃반머리 카페. 아, 정말 한적하고 좋다. 쾌적해.
소영이랑 민재 오빠는 쌍화차를 먹는다고 하고요. 멋있어. 저랑 호돌이는 디카페인 아아. 오늘의 빵. <laughs> 원주가 싹 내려다 보이는 멋진 view. 아, 너무 쾌적하네요. 사람이 없으니까.
약간 여기 토끼똥 냄새 나.
여기 걸음준 거 아니야? 어디?
여기가 시골이라.
막국수집. 미쳤다. 진짜 때깔 미쳤다.
그럴 시기가 왔어.
시원이 의자가 불편할 것 같아, 그치?
그냥 도 조금 넣으면 맞아.
막국수도 아주 그냥 죽여줍니다.
조금.
네. <laughs> 성태환! <laughs> 성태환! 올해 첫 크리스마스 트리. 반짝반짝 예쁘다. 꼰지씨, 담요를 넣어드리니까 따뜻한가요? 쪽쪽이 하시나요? 다시 주무세요. 아니, 주무시라고요. 녹차 블레이 모르겠다. 아무튼 이거 한 번쯤 먹어보고 싶어서 시즌이 가기 전에 시켰는데 과연 맛있을지.
여기는 사람이 많잖아.
오랜만에 우정 선생님을 만나서 점심 데이트. <laughs> 왜 이렇게 밝게 나오냐? 아, 냉면이 이거요? <laughs> 돈까스입니다. 같이 나눠 먹을 거예요. 호돌이랑 호호식당. 오미자 에이드. 저는 제로 레몬 콜라.
수고하셨습니다. 사케동 준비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와사비를 연어에 조금씩 얹어서 간장 찍어 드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호돌이가 너무 시다고 못 먹겠다고 해서 바꿔줬어요.
죽을 것 같은데.
난 천사야. 감자 크로케, 히레카츠, 연어덮밥.
잘 먹겠습니다. 열심히 쿠폰 모아서 음료는 한 잔 무료로 받았어요. 빈브라더스 좋아. 안녕. 스위트파크에 왔는데 반짝반짝 트리가 아주 너무 예쁘게 전시되어 있어. 진짜 연말 느낌 난다. 히히. 애슐리 말차 시즌 막차 타러 왔습니다. 점심도 못 먹었어. 오예. 일단 가볍게 두 접시 떠보았고요. 말차 시즌이 끝났나 봐요. 말차 디저트가 두 개밖에 없어서 심란합니다. 지금 말차 디저트가 이 티라미수랑 망고 말차 어쩌고 쇼트케이크인가? 암튼 이거랑 녹차 아이스크림밖에 없다고요. 정말 화딱지나. 놀다가 갑자기 꼬리 펑한 꽁지. 왜 펑했지? 바보. 국꽁지 바보! 국꽁지 바보야. 꽁지 코쭈? <laughs> 아이 예뻐. 올해 첫 눈. 눈이 약간 팔랑팔랑 내려요. 꼬리가 사주는 고기. 바쁜 손. 뿌이뿌이. <laughs> 엄마도 뿌이뿌이. 뿌이뿌이. 브이하라고. 여기 보이게 해야지. 곤지가 맨날 요거의 한 절반 정도 되는 스크래처에 낑겨 있는 게 <laughs> 너무 보면 볼수록 안쓰러워가지고 좀 큰 걸로 샀는데 얘는 너무 커요. 근데 또 잘 쓰는 걸 보니까 잘 산 것 같기도 하고.
기분 좋아요? 골골골골. <laughs> 사냥놀이 하러 가자. 가자, 가자. 돌아온 풀빵의 계절. 히히. 귀여워. 이 손 어쩔 거야. <laughs> 기분이 좋아요. 기분이 좋아요. 안녕하세요.
오빠 이거 그 브런치 메뉴 되던데?
오, 진짜?
응. 물컵 저쪽에다가 놔주세요.
음.
알겠어, 알겠어. 바나나 먹는 채원이. 저 조그만 바나나를 또 조각을 내서 먹는답니다. 바나나 먹고 신난 채원이. <laughs> 기분 좋아.
이게 사고가 아니면 스스로 뛰어들었다는 거잖아요.
네, 차만 밀어 넣은 것 같진 않거든요. 사람 머리 같은 거 보였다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등산로도 아닌데 신고자는 어떻게 저거를 발견하게 된 거죠?
당근마켓 파우치 사러 갔다가 백다방에서 말차라떼 시켰습니다. 히히. 꼰지? 꼰지? <laughs> 왜 안 두드리니?
안경 끼고 있으니까 일하고 있다.
졸리지? 꼰지 졸리지? 꼰지야, 누나 일하러 갔다 올게. 모래값 벌어올게. 헤헤. 보호자분이 주신 옷선물. 많이 피곤해 보이나? 엄마 생일 생선구이를 먹으러 왔습니다. 엄마 생일 축하해. 대답을 해야지. 이게 안 보여. 좀 밑으로 이렇게 해줘. 오케이, 오케이. 안 보여, 안 보여. 2025년 마지막 출근길.
오늘까지인 말차 glazed tea 라떼도 먹으면서 일할 거예요. 2025년의 마지막 저녁 식사는 옛날 통닭이랑 붕어빵. 헤헤. 꾼지. 아유 졸려. 아이 졸려. 아니야? 안 졸려? <laughs> 냐냐냐.